지금 이낙연이 좀 날이면 날이면 날마다 도가 좀 지나치고 있어요. 이런 느낌이 들어요.
예, 예.
나 좀 봐달랄까? 나 좀 봐줘! <laughs> 저쪽에서 표시를 안 하고 있으니까 나 좀 봐달라고! 막 이러고 있는 거 있잖아요. 막 이러고 있는 거.
저렇게 이제 직접 극단으로 가면 옷을 벗던데.
이번에 그 저번에 한번 오만 넘긴 제명청원이 있었고 출당청원이 있었는데 이번에 지금 이만 명이 동의를 해서 아직까지 오만 안 됐는데 지금 현재 남아있는 청원 중에서 그 저 순위가 매겨지는 거에 보면 이거 오늘 삭제됐어요.
음.
이재명 대표의 지시로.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러니까 그 작성자가 스스로 삭제했다 그렇게 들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네, 그게 아니고 사실 뭐 이렇게 징계나 출당 이런 거는 아무래도 당에 이제 자꾸 이렇게 되니까 좀 조치를 취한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낙연 씨는 전 대표라는 이야기 하고 싶지도 않고 총리라고 말하고 싶지도 않고 최소한 사람이 바보가 아니고 알고도 그런다 그러면 이낙연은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민주당 역사상 가장 극악했던 소위 똥파리, 우리 당 강성 지지자들 특별한 분들이 아니라 매우 상식적이다라고 말했던 이낙연이 이천이십 년에 강성 지지자 탓에 면역 체계가 붕괴됐다고 말합니다.
삼 년 만에 바뀌죠.
말을 이렇게 바꾸는 건 윤석열과 뭐가 다릅니까? 내 지지자는 괜찮고 이재명 대표 지지자는 나빠요?
근데 저 때, 어, 그러니까 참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게 지금의 본인이 공격하고 있는 강성 지지자라는 사람들이 이전에 다 이낙연을 지지했던 사람들이라는 게 이걸 이낙연이 좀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화가 난다는 겁니다.
음.
처음부터 이낙연을 저렇게 우리가 반대하고 그랬었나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막 이런 뭐 토론회 같은 데 가가지고 막 그런 이야기 또는 방송 인터뷰에서 그런 이야기 하면은 자기 지지자들은 괜찮았다는 거예요. 똥파리한테 직접 수년 동안 당해본 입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재명 대표 지지자들한테도 그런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이재명 대표한테 도움 안 되는 건 하지 마라.
음.
일부 있겠죠.
예.
어디 뭐 저 소위 말하면 수박 국회의원들 사무실 점거하고 막 뭐 이런 거 있겠죠. 근데 그건 이재명 대표의 지지자 중에 정말 극히 일부일 뿐이에요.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이거를 뒤에 조종하는 사람도 아니고 이재명 대표, 당 대표라는 입장에서는 이낙연의 말 한마디가 리스크 될 수 있거든. 언론이 끼어들기 좋으니까. 그러면 이재명 대표한테 최소한 지지자들 정말 아주 극히 일부인 사람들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어려움이 처하면 안 된다. 이 이야기를 꾸준히 드렸었는데 그걸로 나를 공격하는 방송을 직접 링크를 걸어주시면 봤어요.
이재명 대표 지지자라며. 그럴 때는 내가 상대방을 비판하더라도 비판의 어떤 도랄까 이런 것들이 직접적으로 야, 이재명 지지자 수준 이것밖에 안 돼?
네.
라고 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진짜로 지지하신다면 이게 본인들 방송을 위한 퍼포먼스가 아니길 바랍니다. 다만 이, 이, 이런 상황들, 이낙연이 갖고 있는 우리가 말하는 똥파리라고 하는 건요, 지금 이재명 대표 일부 지지자가 뭐 이렇게 잠깐 하는 퍼포먼스 정도의 숫자가 아니었어요.
예.
이천 명 정도가 트위터를 장악하다시피 하고 쌍욕과 일반적인 게 너무 도가 지나쳐가지고 그중에 가장 큰 피해자가 당시 이재명 성남시장 경기도지사였다고. 근데 거기를 그, 그놈들이 지금 이낙연을 지지한 놈들이잖아. 그러면 이게 자기 스스로가 먼저 반성이 필요한 거예요. 그땐 도가 지나쳤다. 그렇게 한쪽을 인정을 해주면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 좀 강, 좀 강성이고 좀 세게 나가는 사람들이 한마디는 하겠지.
음.
이게 안 되는 이 언밸런스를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고. 이게 윤석열하고 다를 게 뭡니까?
특히나 이낙연 정도 되는 정치인이 보는 사람 쪽팔리게 만드는 건 진짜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저는 정치인이 몰락하는 마지막 순간에 보이는 현상이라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보고 있는 사람을 부끄럽게 만들거나 와 진짜 추악하다, 진짜 더럽다는 느낌이 들게 만드는 거 진짜 최악 중에 최악입니다.
음.
그러니까 특히나 이낙연 정도 되는 연륜이, 연륜을 가진 그러니까 정치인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을 보면서 민주당 내부 문제 말고는 이야기할 게 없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을 둘러싼 심각한 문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음.
외교, 무역, 경제, 금융, 부동산, 하다못해 김건희에게 뇌물 문제까지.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여기서 그, 그 더 선진국으로 가느냐, 몰락하느냐, 기로에 선 것 같은 불안감을 느끼는 국민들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이런 중차대한 시기에 민주당 내부가 어쩌니 저쩌니 그 말밖에, 그 말, 그 말 말고는 할 게 없는 거예요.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지. 이제 탈당 명분 쌓기라고 봐야죠. 뭐 지금 그러면 신당 창당하신다는 겁니까? 그건 아니고 또 이제 간보기 시작하는데 탈당 명분 쌓는데 내가 봤을 땐 호남 신당 이런 거 만들 것 같아요.
아니, 그 호남 신당 차리면 그 호남에서는 지지가 된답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냥 나가면 표가 안 나오니까 나 피해자야라고 코스프레 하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청원이 올라가서 뭐 당에서 결단을 내렸다 이러면은 본인한테는 날개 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에게 이제 부담을 지으려면 명분을 주시면 안 되는데 이것도 백 퍼센트 불가능한 게 뭐냐면 갈라치기 세력이 있다고 칩시다. 이재명 대표의 지지자를 자처하고 민주당 분탕질 엄청 해. 그래서 쟤네들이 이재명 대표 지지자 명분을 갖고 탈당하게끔 만드는 요소로 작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아무리 자제를 시켜도 사실상 백 퍼센트는 불가능해요.
그렇죠.
그걸 아셔야 된다고.
음.
음.
진짜 지지자는 무엇이 대표한테 도움이 되는지를 생각하시고요. 이낙연 저번에 삼월 달에 영구 제명 청원 이거 있잖아요. 이것도 그때도 이재명 대표가 이거 대답할 가치 없다고 그냥 끝났던 바로 이번에 다시 올라온 거 이만 명 넘은 거는 이재명 대표 지시로 삭제됐다라고 합니다.
예.
사실 시간이 좀 있었으면 또 단박에 끝났을 거예요.
예.
오 명 넘어갔을 텐데.
그러니까 저거는 저 이것도 그렇고 이번에 삭제된 것도 그렇고 이낙연에 대한 배신감이랄까 분노가 당원들을 굉장히 자극한 측면이 있어요. 어떻게 도의적 미안함 같은 게 없이 저런 식으로 가느냐. 그래갖고 제 판사 이상한 놈 하나 만나가지고 김용 부원장이 유죄가 나오니까 봐라! 이재명 사법 리스트 여전히 살아있다고 또 곰팡이들처럼 준동을 합니다. 증거 없는 재판? 근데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민주당 지지층 내의 지지율. 저거는 사실상 만장일치예요. 이재명 대표 민주당 당원들로부터 칠십칠 점 칠칠 퍼센트 받아 당선됐고 전체 지지층 중에 칠십삼 퍼센트가 나온다는 거는 이낙연 찍으려고 민주당 지지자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국민의힘 저쪽 애들. 사실상 만장일치예요.
예.
나머지 의미가 없다고.
아, 그리고 이낙연이 뭐 지금 구 점 일 퍼센트 나왔으니까 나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구 점 일 퍼센트는 육이오 전쟁 끝날지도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음.
어떻게 이 정도 나왔으면 솔직히 자기는 뒤에서 좀 고문 역할을 하면서 존경받을 수 있는 그 마-, 나머지 역할마저 기회마저도 본인이 버려버린 거죠.
저런 여론이 간간히 나오는 여론조사 꿈쩍도 안 하고 있어요. 음. 어떤 경우는 팔십까지 나옵니다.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서. 그러니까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호남 신당 정도 만들고 거기서 몇 석 얻어보겠다는 정말 얄팍한 한 일국의 국무총리를 지내신 분이요. 이낙연 씨, 문재인 정부 때 똥파리를 떠나서 모든 민주당 지지자가 당신한테 박수 쳤었어요.
맞아요.
아유, 하나 더 볼까요? 이낙연 정계 복귀에 대한 인식.
야, 어떻게 전국이 통일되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국민의힘 지지자까지 포함된 거예요, 저거.
<laughs> 대구 경북에서 오십오 퍼센트가 반대한다. 이거 좋아해야 됩니까? <laughs> 이거 섭섭해야 됩니까? 이거 뭐 어떻게 받아야 되나?
아니, 이런 게 있잖아. 나이는 좀 드셨지. 오십이 년생인가 그러니까 칠십이 넘었잖아요.
네.
칠십 한 둘, 셋 됐잖아요. 너무 건강하신 거예요, 이분이. 보통 이제 칠십 대 정도 되면은 이제 존경받는 원로가 돼갖고 도와주려고 하잖아요.
음.
왜 민주당에도 그런 원로들 많이 있어. 이재명 대표 막 체포 뭐 동의안이라든지 단식하고 그럴 때 찾아와가지고 원로들이 막 이재명 대표 단식 그만하시오 하고 돕자 이런 사람도 있잖아. 이 저분은 너무 건강한 거야. 그러니까 이재명 때리는데 자기가 피해자 코스프레 하고 있잖아.
아니, 건강한 걸로 치면은 김부겸도 건강하고 정세균도 건강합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이낙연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뭐 김부겸 총리나 뭐 정세균 총리하고도 이렇게 무슨 의견을 공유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흘렸잖아요.
음.
저 그, 저 거짓말이라고 봐요.
나도 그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김부겸 의원은 지금 사는 거주, 거주지를 옮겨가지고 양평에 살고 있잖아요.
음.
만약에 그 김부겸 의원이 진짜 정치적 목소리를 내고 싶었다면 양평에 그 주민으로서 얼마든지 기회가 있었죠. 근데 더 조용히 있는 건 후배들한테 자리를 만들어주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제가 이상하다고 생각한 부분은 정세균이나 김부겸 전 총리가 그 본인들이 직접 이야기한 부분이 없다는 거예요. 다 이낙연이 따옴표를 통해서 전해들은 거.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진짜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건강 이야기가 나왔는데 사실 진짜 나쁜 거는 똥파리들이라는 거죠. 이 이낙연의 이런 상태를 이용을 해서 진짜 흔히 말하는 이낙연은 그냥 고급 물티슈인 겁니다.
그렇죠.
어, 그냥 앞에 내세워가지고 내가 이 사람이 민주당에서 그동안 오래 있었고 나이도 있고 하니까 이 사람을 앞세워서 사실은 영원 천민도 영원 천민 각각이 네 명이 색, 색, 생각이 다 다르거든요.
음.
근데 이낙연 입장에서는 야, 내가 호남 신당 만들 만큼 지금쯤 내가 bluffing 좀 해볼 테니까 압박용으로 해볼 테니까 이 사람들만큼은 좀 챙겨줘봐 라고 하는데 사실 영원 천민도 다 본인 사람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 없는 상태인 거죠.
음. 맞죠, 맞죠.
지금 이낙연 계라고 하면은 본인과 <laughs> 두 명 정도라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데.
윤영찬, 박영순. 어제 박영순이 그 이야기 했죠? 민주당 공, 공천심사위원장은 박병석을 해야 된다.
<laughs> 비비에스.
근데 그 박영순의 지역구에 저 박정현 대덕구청장, 지금 최고위원?
예, 예.
음.
이분 나간다고 하니까 윤영찬이가 난리를 치면서 왜 최고위원회 저 호남목,
음. 음.
음.
송갑석 몫을 왜 대전 사람으로 채우느냐라고 난리를 쳤던 바로 그 사건.
그럼 박정현이 돼야겠네.
근데 이제 박영수는 여자가 아니라는 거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음.
예.
자, 근데 그러면 봅시다.
박영순입니다. 네.
경선 상황이면 이낙연 지지자와 이재명 지지자가 싸울 수 있어요. 이재명 대표는 현직 대표예요. 그 모든 리스크를 대표가 짊어지게 만들면 안 돼. 그래서 우리는 일종의 민주당 지지자로서는 이재명을 지키려고 하면 도둑질 당하는 집 주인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리스크를 키우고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봐라! 어디 지역구 가서 지금 사무실 앞에서 난리치고 있는 사람들이 다 이재명 지지자다라고 저 사람들이 그걸 명분 삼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이재명 대표가 어저께 그 에스엔에스에 쓴 것도 이런 거죠. 이낙연 출당 청원에 대해서 배제가 아닌 통합과 단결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스엔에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요체이고 누구나 다양한 의견을 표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민주주의는 다양성의 예술인 것입니다. 자유롭게 의견을 개진하고 국민들의 판단을 받는 것이 정치입니다. 더구나 정치적 결사체인 정당에서는 더욱 그래야 합니다.
상대의 의견에 대해 과민하게 반응할 것이 아니라 자신의 반론을 자유롭게 말하며 민주적 토론을 만들어가는 것이 민주당다운 모습입니다. 국민의 삶을 방기한 정권의, 정권의 무도함이 점입가경입니다. 무너진 민주주의를 살리고 민생을 회복하려면 가용 가능한 모든 자원을 동원해야 합니다. 배제의 정치가 아니라 통합과 단결의 정치가 필요합니다. 총선에서 승리해 정권의 폭주를 멈춰 세우는 것은 민주당의 역사적 사명입니다. 함께 힘모아 무도한 정권을 심판하고 민생을 회복하는 데 총력을 다합시다.
네. 아까 댓글창에 글 올라왔는데요. 박영순 남자 국회의원인데 거기에 지금 그 박정현 최고위원의 지역구에서 같이 붙을 걸 예상되는 분이고요. 박영선이라고 들리셨다면 제가 혀를 뽑아버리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박영순의 인지도가 이 정도라는 거죠.
<laughs> 감사하고요. 아, 그러니까요. 누군지 몰라가지고.
혀를 뽑는 거는 김기현한테 맡겨주세요.
어. 이재명 대표는 본인이 당대표인 측면도 있지만 원래 이런 성격이에요. 오랜 시간 동안 보면 알아요. 상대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있는 사람이에요.
음.
다만 사이다 시절에 굉장히 시원스럽게 이야기를 했던 분이지만 그 사이다의 모든 대상은 내부가 아니었습니다.
음.
내부가 아니라 그 당시 박근혜 정권이나 이명박 정권이나 이런 느낌이었다고요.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재명 대표를 위하는 길이 무엇인지 저번에 한번 트위터 썼던 거 기억들 하세요? 진짜 민주당을 사랑하는 당원이라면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과한 행동이 민주당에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이거 엄청 뿔난 거거든요. 뭐냐면 도움이 안 돼. 나는 경선에 나간 이재명 후보, 이낙연 후보가 아니고 당대표 입장이잖아요. 근데 댓글창에 아까 뭐가 올라왔냐면 확 내보내 버리시지. 여러분이요. 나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영원천민, 이상민, 이낙연 다 내보내고 싶죠. 근데 그냥 나가요? 온갖 분탕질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민주당이 리스크가 생겨. 논란과 갈등이 생겨. 그러면 결국 그 모든 덤터기는 당대표가 쓰는 거예요. 그래서 당의 리스크를 관리할 책임이 이재명 대표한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 내보내고 싶지만 이재명 대표가 최대한 상처를 덜 받는, 지지율 안 빠지는 이런 차원에서 분당을 해나가더라도 최소화시키는 것이 당대표의 정치력이거든. 이거를 자꾸 명분을 주면 안 된다는 거죠. 저 사람들한테. 그래서 내가 계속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짓 하지 마라. 근데 이재명 대표나 대표실이나 측근들이 그거 하지 말라고 할 수 있나요? 그거 못해요. 나중에 또 딴소리 나와. 그러니까 내가 대신하는 거야. 예를 이재명 대표 그 비서실에서 전화해가지고 그 집회 하지 마세요라고 할 수 있나?
할 수 없죠.
공개적으로 이게 도움이 안 된다라고 굉장히 완곡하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렇게 내버려둬도 알아서 나갈 사람들을 왜 이재명을 욕하고 나가게 만드냐고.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그, 그 극- 극단적인 메시지를 발신하는 그 지지자들이 사실 이재명 대표가 하는 그 메시지를 못 알아듣고 저렇게 하겠습니까? 다 알아, 알아듣지만 말을 안 듣는 거죠. 알면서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자기들한테 어떤 정치적 정당성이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뭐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뭐 똥파리든 뭐 수박이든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계속 극단적인 공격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똥파리, 음.
근데 문제는 그렇게 극단적인 정치 행위를 하는 사람이 민주당에만 있느냐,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모든 정당에 다 있는데 언론에서는 유독 민주당만 그래 강성 지지층이라는 그 네이밍을 붙여가지고 민주당만 이제 병적인 증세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몰아가는 거죠.
그치.
이때 이거 이런 방송 관련해 갖고 저번에 그 항의 전화 비슷한 게 왔길래 내가 한마디 좀 화를 냈어요. 이재명 대표가 하지 말라잖아.
음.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못 알아먹는 것도 있지만 이런 게 그게 이재명을 위한다고 생각하면 그 진짜 큰 오산이에요.
그렇죠. 예.
그 본인들의 코인팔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게 똥파리가 나중에 극으로 갔을 때 우리가 뭐라고 불렀습니까? 극문 똥파리라고 불렀어요.
예, 예.
그게 문재인 대통령한테 도움도 안 됐지만 얘네들이 나중에는 어떻게 활동을 했냐면 우리는 이니 말도 안 들어 이렇게 갔었겠죠.
그렇게 됐죠.
예.
이재명과 친하게 지내면 누구도 다 천에는.
문재인을 문파에서 뭐 제외한다, 뭐 이런, 이런 소리도 했었죠.
맞아, 맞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이낙연 코미디 하는 것 같습니다. 이, 이낙연 씨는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과거에 당했던 기억에 대한 치유를 해주셔야죠. 이재명 대표 상황이 어떻게 만들어진 건데 왜 정권 교체를 우리가 당했는지 그 모든 구석구석에 이낙연이 있어요. 총리 때, 대표 때, 대장동 사건 터뜨리고 여기까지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신에 대한 신뢰가 없는 거예요. 그 신뢰가 없는 사람들 같은 당의 원로로서 설득시키거나 죄송하다는 말로 그거를 녹여줘야 되는데 내 지지자들은 아무 문제 없어. 이재명 지지자와 문제야. 그걸로 내가 나갈 거야 라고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뭐 나가라면 나가야죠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당, 내가 봤을 때 이대로 가면 당신 정치 생명 끝나는 거예요. 어디 길거리 지나가다가 한 오 년 후에 손학규처럼 나타나가지고 머리 하얘져가지고 또 그때도 당대표 까고 있을까? 누가 될지 모르지만 그렇게 살지 맙시다. 인간적으로. 나 이낙연에 대해서는 정말 후회스러운 게 되게 많아요. 근데 누가 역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문재인 정부 때 총리 이낙연을 지지했던 것이 누가 그때 이낙연을 욕할 수 있었겠어요? 민주당에서.
예, 예, 그렇죠.
윤석열 총장 되는데 누가 반대할 수 있었겠습니까? 민주당에서.
음.
근데 지나보면 우리가 그들을 지지했던 가치를 다 배신한 사람들인 거잖아요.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자, 어디까지 읽어드렸더라? 어. 김영구님, 아, 배태지 가발님 감사드리고요. 아, 어디까지 읽었냐? 어, 루이코코님, 루코 루이코코님, 새날봐야 스트레스 플레이어 최고 하셨고요. 멧돼지 가발님 감사드리고, 김영구님, 이낙연은 화광 반조 현상 그러려니 해야 함, 상대를 안 해주면 돼요. 갓 제명 대통령으로. 분노의 똥침님, 진짜 푸나님 말씀 너무너무 잘해. 개 멋져. 원래 제가 그렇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멤버십 돈 나간다고 띠링띠링 울렸을 때 뭐야 하고 깜짝 놀랐는데 푸나님 말씀 너무 너무 기똥차게 기똥차서 하나도 안 아까워요. 진짜 씨발 개멋지. <laughs> 욕을 왜 하는데?
<laughs> 강조의 표현 아닌겨. 강조의 표현. 어, 개 멋있어. 이거는 욕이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건희로 가겠습니다.